고양시에서는 신임 부시장을 두고 지역이 시끄럽습니다. 신청사 재검토를 주도한 인물이 부시장에 임명됐기 때문인데요.
네, 원안대로 청사를 건립하길 요구하는 덕양구 주민들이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전진아 기자입니다.
본청 원안대로 착공하라!
궂은 날씨 속에 고양시청 앞에서 집회가 열렸습니다. 고양시청 신청사 원안 착공을 요구하는 시민들이 고양시 제2부시장 임용에 항의하고 나선 겁니다. 집회엔 여야 할 것 없이 덕양 지역 정치인들이 참석했고 고양시의회 문재호, 박현우 의원은 삭발까지 강행했습니다.
시장이 하나 바뀌었다고 해가지고 모든 행정을 마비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이 빨리 결정을 지어달라는 얘기입니다. 질질 끌지 말고 이 핑계 저 핑계 대가지고 하지 말고.
신임 이정형 부시장은 중앙대 건축학과 교수 출신으로 신청사 재검토 TF 위원장을 맡아 재검토 작업을 주도한 인물. 고양시는 제2부시장 담당 분야가 도시교통 정책 전반인 만큼 이 부시장이 경제자유구역 지정과 일기 신도시 재건축, 교통인프라 등 주요 시책 추진에 적합한 전문가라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신청사 문제에 대해선 원안 측 주민들과의 갈등 요소를 남기게 됐습니다. 고양시 주교동에 건립할 예정인 고양시청 신청사는 민선 8기 들어 예산 절감과 효율적인 방안을 찾겠다며 건립이 중단된 상태. 재검토가 시작된 지 반년이 지났지만 신청사 건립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은 아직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진아입니다.